이천이십삼 년 SS 소재 트렌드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정리되고 패션 시장이 좀 다시 올라오면서 어, 새로운 소비자들을 유치하기 위한 브랜드 전략들이 굉장히 많이들 보이고 있는데요. 뭐 쏟아지는 콜라보 에디션 컬렉션이라든지 인플루언서 마케팅 사이에서 남들과 다른 우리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선보이기 위한 핵심 전략, 바로 그 차별화된 소재 기획이겠죠. 안녕하세요, 으니피셜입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소재 트렌드 그 두 번째 테마 홈캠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테마는 외부로부터 찾아오는 그 불확실성에서 스스로를 좀 보호하기 위한 그런 공간적인 안정감을 추구하는 그런 테마인데요. 아마 코로나십구 이후에 소비자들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좀 더 반영된 그런 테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최근 몇 년간 우리의 삶은 굉장히 모험보다는 안전에 초점을 맞췄잖아요. 뭐 멀리 가는 여행 대신에 집 안팎에서 뭐 캠핑족이 늘어나고 혼술, 홈파티 뭐 이런 것들이 증가하면서 새로운 인도어 피크닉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. 집에 대한 중요성, 그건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커졌죠. 이제 집이라는 게 단순한 뭐 주거의 그런 개념을 넘어서 우리의 삶 그 자체, 즉 모든 분야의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시키는 공간, 이런 걸로 바뀌게 된 거죠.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복잡한 도심보다는 한적하고 여유로운 교외에서 거주하면서 자연과 가까운 건강한 삶을 즐기거나 또는 뭐 캠핑과 피크닉을 통해서 자연 속의 미니멀한 삶을 체험하는 저런 움직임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트렌드는 패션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는데요. 지난 시즌 인기를 끌었던 cottagecore도 이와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죠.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그대로를 가져가면서도 이번 시즌 소재는 거기에 좀 더 테크니컬한 요소에 중점을 두어서 강조가 됩니다. 재활용 폴리에스터나 나일론을 활용한 가볍고도 기능적인 라이프웨어가 다시 나타나고요. 특히 도심의 출근 룩부터 가벼운 아웃도어 룩까지 어우르는 사파리, 뭐 판초 이런 아우터들은 생분해가 가능한 인증받은 나일론이나 폴리에스터 이런 소재들이 필수로 따라오고 있습니다. 한편 나일론만큼이나 각광을 받은 그 핵심 소재 중에는 또 면과 면 혼방을 들 수가 있는데요. 특히 이천이십삼 년 SS 시즌에는 여기에다가 기능성을 가미해서 편안하고 폭넓은 라이프 스타일을 커버할 수 있는 그 소재 표현이 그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특히 오가닉 코튼이나 재활용 코튼처럼 지속 가능한 소재가 그 중심이 되는데요. 아이템에 있어서는 저번 시즌에 이어서 sweatshorts setup에 많이 활용이 됩니다. 에스에스인 만큼 너무 헤비하지 않은 뭐 코튼 줄이나 기능성 폴리 저지까지 이렇게 확대가 되는 경향이고요.
또 프린트 패턴 역시 자연 속에서 그 자유로움을 만끽하는 캠핑과 피크닉에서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. 테이블 매트나 뭐 캠핑 blanket 뭐 이런 데서 영향을 받은 체크가 레트로한 컬러랑 함께 빛바랜 느낌으로 나타나서 약간 nostalgic하면서도 발랄하게 이렇게 연출이 됩니다. 특히 젠더를 가리지 않고 좀 밝은 컬러의 체크들이 좀 요즘 시즌을 더 돋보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한편 자연 그 자체에서 영감을 받은 우리가 이제 까뮤라고 하는 camouflage 위장 패턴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사실에 가깝게 표현을 하거나 또는 완전히 퇴색해서 solid처럼 약간 얼룩지게 보이는 그런 패턴 연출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자연 친화적인 전통 로컬 문화에 대한 향수가 더해지는데요. 이 보헤미안 감성의 화려한 모티브를 바탕으로 한 이 프린지 디테일은 계속되고 있고요. 민속적인 프린트 패턴을 믹스 매치해서 이 무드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코로나 사태로 오랫동안 쌓였던 여행에 대한 갈망, 그런 것들이 여기에 좀 녹아들어서 이국적인 감성으로 이 테마를 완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십삼 년 SS 소재 패턴 트렌드 그 두 번째로 홈캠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저는 다음 세 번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